얼굴의 비율이 달라졌죠. 어, 얼굴이 작아진 게 확실히 사진만 봐도 티가 나더라고요. 저는 계속 이렇게 관리하고 있어요.
양악주사는 얼굴을 작고 매력적인 라인으로 만들기 위한 시술입니다. 어, 얼굴의 지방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부종과 탄력을 함께 개선시킬 수 있는 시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윤곽주사가 지방을 줄이는 효과만 있었다면 양악주사는 지방과 동시에 피부 탄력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히 볼륨만 감소시켰을 때 피부가 처져 보일 수 있는 단점을 보완한 시술이 되겠고요. 보다 더 매력적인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윤곽주사가 보통 삼 회 반복 시술을 요한다고 한다면 양악주사는 한 번의 시술로도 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음, 양악주사는 예쁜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주로 이제 얼굴 아래쪽 볼살과 광대 위쪽의 지방을 줄이고요. 그리고 얼굴의 바깥 라인의 피부의 탄력을 개선시켜서 볼륨을 줄이면서 얼굴의 굴곡을 매끄럽게 하여 어, 매력적인 얼굴 라인을 완성합니다. 효과 여부는 의료진과 면밀한 일 대일 진찰을 통해서 결정을 하는데요. 어, 간혹 저작근이 예, 크거나 아니면 침샘이 커져 있는 분들은 보톡스 시술을 병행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어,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고주파 시술이나 아니면 초음파 시술을 병행해서 어, 효과를 더 극대화하기도 합니다. 어, 과거 다른 주사 시술이나, 어, 지방이식이나 혹은, 어, 지방흡입 같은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은 얼굴 안쪽의 해부학적 구조가 변해서 균일한 효과가 나지 않아, 어, 국소적으로 꺼진 부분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발생비는 굉장히 낮고요. 발생하더라도 간단한 재생시술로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